자, 오늘은 어, 영어로 학년을 어떻게 말하는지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입니다. 자, 그래서 학교에서 학생들을 구분하는 기준 중에는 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학년이 있습니다. 학년. 그래서 어, 우리가 입학한 지 어, 첫 번째 해, 해일 때는 이제 일 학년이라고 부르고 또 한 학년이 또 한 학년이 끝나고 나면 이 학년, 어, 그리고 또 삼 학년으로 올라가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이제 너 몇 학년이야? 일 학년이요. 이런 질문과 대답을 흔하게 주고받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런 학년을 영어로는 뭐라고 할까요? 자, grade라고 합니다. grade. 자, 그래서 이 grade와 함께 영어로 각 학년을 나타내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학년은 영어로 어떻게 나타낼까요? 그리고 이 학년, 삼 학년은 또 어떻게 나타낼까요? 자, 여러분 중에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 학년은 one grade, 이 학년은 two grade, 삼 학년은 three grade. 자, 그런데 실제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고, 실제로는 어, 일 학년은 the first grade, 이 학년은 the second grade, 삼 학년은 the third grade 아, 이렇게 나타, 나타납니다. 그래서 숫자의 크기를 나타내, 나타내는 일, 이, 삼 대신에 순서를 나타내는 first, second, third를 어, third를 grade 앞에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일 학년은 어, 이렇게 one grade 이게 아니라 이게 the first grade 이렇게 이제 나타내는 거죠. 아, 근데 어, 이제 일, 이, 삼를 이용하여서 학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단 이때는 어, 이제 일 학년 같은 경우에 one grade라고 하지 않고 grade 원이라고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 학년은 two grade가 아니라 grade two 이렇게 나타내죠. 자, 그래서 일 학년은 the first grade, grade one 이렇게 두 가지 다 가능하고요. 어, 이 학년은 the second grade, grade two 이렇게 두 가지 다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의 학년은 여러분의 학년은 이제 영어로 어떻게 나타낼까요? 자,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은 주로 중학, 중학생들일 겁니다. 자, 그러면 만약 여러분이 중이라면 여러분의 학년은 the second grade일까요? 자, 그렇지 않습니다. 어, 중이 같은 경우에는 어, the eighth grade라고 합니다. The eighth grade. 자, 왜 중이가 영어로 the second grade가 아니라 the eighth grade일까요? 아, 바로 학년을 나누는 방법의 차이 때문입니다. 자, 한국에서는 우리가 학년을 나눌 때 이게 초등학교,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따로 학년을 매깁니다. 자, 하지만 영어를 주, 주 언어로 사용하는 어, 미국이나 영국이나 호주 또는 캐나다 등에서는 초, 중, 고를 합쳐서 학년을 매깁니다. 합쳐서. 그래서 어, 초등학교 일 학년은 the first grade가 맞아요. 그런데 중일은 the first grade라고 하지 않고 어, the seventh grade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또 중이에 해당되는 학년은 the eighth grade라고 하죠. 자, 잠깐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자, 학년은 영어로, 학년은 영어로 grade라고 합니다. grade. 그리고 일 학년은 one grade라고 하지 않고 the first grade 또는 grade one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또는 중일은 the first grade가 아니라 the seventh grade라고 이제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영어로 학년을 말할 때 하기 쉬운 한 가지 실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우리가 학년은 다시 grade, 중일은 the first grade가 아니라 the seventh grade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나는 중일이다 또는 그는 중이다 이런 말을 영어로는 어떻게 쓸까요? 자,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는 아래처럼 쓰기 어, 쉬울 겁니다. 자, 선생님 제목이 실수가 있는 예시라고 한번 써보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I am the first grade. He is the second grade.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I am the first grade. He is the second grade. 자, 그런데 이렇게 쓰면 어, 충분히 이제 몇 학년인지 알아듣지만 어법적으로 정확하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정확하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학년 앞에 in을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쓰면 자, I am in the first grade. He is in the second grade. 자, 그러면 자, 왜 도대체 왜 in을 써줘야 하는 걸까요? 자, 어, 우리가 먼저 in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은 어, 기본적으로 뒤에 어떤 기본적으로 그 뒤에 어떤 명사와 함께 쓰여서 어디 어디 안에서 또는 어디 어디 안에 있는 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자, in my room, in the classroom. 그래서 in my room 같은 경우에는 내 방 안에, in the classroom 같은 경우엔 교실 안에 라는 뜻을 가집니다. 자, 이게 문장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자, your bag, your bag is in my room. 그래서 네 가방은 내 방 안에 있어. Jack is in the classroom. 잭은 교실 안에 있어.
자, 그래서 위에 그래서 어, in이 이제 어떤 장소나 장소의 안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의 예시에서는 in이 장소와 함께 쓰였고 이때는 어떤 장소 안에 있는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자, 그런데 in이 그 다음에 어, 어떤 장소라기보다 어떤 집단이나 단체가 쓰이게 되면 어떤 집단이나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이라는 뜻을 가지게 돼요. 자, 이 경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in my soccer team, in your circle. 그래서 in my soccer team 같은 경우에 나의 팀 안에 소속되어 있는, in your circle, 너의 동아리 안에 소속되어 있는. 그래서 문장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om is in my soccer team. 그래서 이게 이 문장의 뜻은 탐은 우리 축구팀에 소속되어 있어. 자, 물론 어, 이, 이 해석을 꼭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탐은 우리 축구팀이야 라고 해석해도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이 해석은 어, 이제 우리가 in이 왜 필요한지를 설명하기 위한 해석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자, 다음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Is Jane in your circle? Is Jane in your circle? 그래서 Jane은 너희 동아리에 소속되어 있니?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자, 이 in이라는 것이 다시 한번 볼게요. 설명을. 그 다음에 자, in 다음에 어떤 in 다음에 어떤 집단이나 단체가 쓰이게 되면 어떤 집단이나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이라는 뜻을 가지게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이제 학교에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등 이 학년도 학교에 있는 여러 집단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나는 일 학년이다. 그는 이 학년이다. 아, 이렇게 이제 영어로 말을 할 때, 어, 이때 이 말 속에는 일 학년이라는 집단에 소속되어 있다. 이 학년의 집단에 소속되어 있다. 라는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어서 학년 앞에 in을 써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I am in the seventh grade. He is in the eighth grade. 그리고 학년을 물을 때는 What grade are you? 이렇게 묻기보다는 What grade are you in? 이렇게 써주는 게 정확합니다. 자, 그래서 나는 학년이다. 나는, 나는 몇 학년이다. 그는 몇 학년이다. 이렇게 영어로 표현할 때 학년 앞에 in을 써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설명할 것은 여기까지였습니다.